네, 간호사 국가고시 대비 지역사회 간호학 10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역학 및 질병관리 파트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역학 파트는 통계랑 맞물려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데 우리 수업 시간에 한번 싹 이해를 해보시면 크게 어렵지 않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자, 일단 역학 정의가 나옵니다. 역학이란 뭔데 했을 때 역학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질병의 원인을 알아내자예요. 질병의 원인을 알아내서 그걸로 끝나냐? 아니, 원인을 알아냈으니까 질병을 예방할 수 있겠죠. 질병을 예방한다? 또 궁극적으로는 건강 증진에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역학의 대상이 누구냐라고 먼저 또 봐주시면, 우리가 역학은 어떤 해당 질병의 원인을 파악하는 거야. 그러니까 역학의 대상자는 아픈 사람일 거다. 아니요. 역학의 대상은 인구 집단 전체를 대상으로 합니다. 그러니까 아픈 사람뿐만 아니라 건강한 사람도 포함이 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역학이란 거, 질병에 대한 빈도와 분포를 기술해서 그 해당 질병이 왜 걸렸는지 그 결정 요인을 연구한다. 결과적으로 질병 예방과 건강 증진에 활용하는 학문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러한 역학은 또 어떠한 역할을 하느냐. 5가지 제시가 되고 있고요. 첫 번째 역학의 역할이 기술적 역할이에요. 여기에서 이게 무슨 말인가 생각할 수 있겠죠. 뒤에 역학 연구 방법에서 기술 역학이 있는데 거기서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지만 기술해본다라는 거. 기술이란 게 이제 사전적 의미로는 어떠한 내용을 문장으로 한번 쫙 적어본다, 쫙 설명을 해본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해당 질병의 자연사에 대해서도 쫙 기술을 해보고, 인구의 동태 상황에 대해서도 기술을 해보고, 건강의 수준, 어떤 질병의 양상에 대해서도 쫙 기술을 해봐요. 질병의 빈도, 분포를 시간, 공간, 인적 특성에 따라 기술을 해본다. 쫙 기술을 해본다. 그 기술을 해보는 것을 통해서 뭘 알 수 있냐? 이 질병이 이 오염된 물을 먹고 걸린 거네? 어머, 이 질병이 누군가와 접촉해서 걸린 거네? 이런 거를 알 수 있어요. 그 기술을 통해서. 그래서 역학의 역할 중에 가장 중요한 역할이 바로 원인 규명의 역할입니다. 예, 가장 중요한 목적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세 번째, 역학은요, 연구 전략을 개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이건 뭐냐? 자, 우리 그 의학이나 보건학, 간호학 이런 것들은 대상을 누구로 하냐면 사람을 대상으로 해요. 사람을 대상으로. 그러니까 사람에게 어떤 위험한 실험을 직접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. 비윤리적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일부러 A 집단을 구성을 해서 A 집단에게 발암물질을 막 어떤 뭐 흡연을 막 하루에 10갑씩 하게 하고 B 집단에는 흡연을 안 시켜. 그래서 10년이 지난 후에 결과값을 본다? 이런 실험을 할 수 있겠어요? 이거는 비윤리적이죠. 네. 그래서 이러한 어떤 실험 역학? 이런 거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아, 코호트 연구를 해보자. 아, 환자 대조군 연구를 해보자. 단면 연구를 해보자. 하는 등의 여러 가지 과학적인 연구 방법이 개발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네, 연구 전략 개발의 역할을 역학이 한다. 네 번째, 유행성 질병 발생의 감시 역할을 합니다. 이건 또 뭐냐? 질병이란 게요, 주기를 탑니다. 뭐 계절적으로 뭐 봄에 많이 유행했다가 뭐 여름 이렇게 사그라드는 것도 있고요. 아니면 뭐 여름이나 이런 따뜻할 때는 질병 발생이 안 되다가 겨울에만 질병 발생이 막 되는 해당 질병도 있고요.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 질병이 발생하더라. 그걸 안다면 웬 여름에 이렇게 질병 발생이 증가하더라. 뭐 8월에 피크야. 그러면 미리미리 요 뭐 6월이나 4월 때쯤에 미리미리 아, 앞으로 이러한 질병이 유행할 수 있으니 미리 대책을 세워야겠다. 미리 예방을 해야 되겠다. 내년에는 주기에 따라서 뭐 감염병이 대유행할 거야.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죠.